아, 이거는 한참 인터넷에 나왔던 내용이에요.
음, 네.
요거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서 좀 선정을 했어요.
음,
편의점 아르바이트 해봤어요?
편의점은 안 해봤어요.
우리 식당에서 우리 고아림 아나운서가 뭐 알바했을까?
식당에서 해보고, 전 홀서빙 했어요. <laughs> 음식 나르고, 네, 주문 받고 이런 거. 네.
아, 그건 했어요?
민들레 영토라고 <laughs> 예전에 홍대점에서 했었어요.
민들레,
<laughs>
그 편의점 알바 우리 젊은이들이 많이 하잖아요.
많이 하죠, 네.
편의점 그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어떤 3월 달이에요. 지난 3월 달에 어떤 여성 손님 같습니다.
네.
이 사람이 뚝 들어오더니 자정이 좀 너무 늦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음, 음,
이게 편의점 24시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지금 논란이 많이 있던데 있기는.
음,
그 아르바이트생이 딱 있는데 거기 갔더니 충전기를 빌려달라고 아마 딱 그런 것 같아요.
네.
그 손님이.
어,
그래서 충전기를 빌려줬더니 10분 넘게 카운터에서 휴대전화만 만지작거리고 있더라고요. 아마 충전해서 꽂아놓은 상태에서 휴대전화 하려고 배터리가 부족하니까 그랬던 거죠.
네, 그런가 봐요. 음,
그러길래 좀 이제 좀 빨리 해달라고. 그러니까 좀 얼른 충전만 하고 그거 하고 가시라는 얘기지, 엄밀히 얘기하면.
네. 음, 그쵸, 그쵸.
근데 이제 이 사람은 충전기를 꽂아놓고 배터리가 부족하니까 꽂아놓고 통화를 계속 한 것 같아.
네. 계속, 네.
만지작거리고. 통화라기보다는 뭐야, 문자도 하고 카톡도 하고.
네.
그러니까 좀 빨리 해달라고 그랬더니 바로 그 손님이 너 충전기 빌려준 게 기분 나쁘냐? 이제 이런 식인 거지. 그래서 아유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좀 정도가 있지.
사실, 네.
너무 오래 그러시잖아요.
네, 그쵸.
그랬더니 갑자기 그 여자가 앞에 그 카운터 있는데 그냥 알바생이 있는데 그냥 확 쓰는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승질낼 때 이거 있잖아요.
음, 네.
그러고 나서는 어깨를 확 밀쳤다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같이 또 아마 욕설이 오고 갔나 봐. 그러니까 그냥 바로 뺨을 때린 것 같습니다. 바로. 그래서 이제 뺨 맞자마자 신고한다 그랬더니 이 여자가 얘기한 게 가관이에요.
네. 음,
변호사 선임하면 돼. 그러니까 XX년아 한 거지.
아, 네.
근데 변호사 선임하면 사람 때리고 <laughs> 범죄 저질러도 변호사 선임하면 나가나요?
안 되죠.
죄가 없어지나요?
안 되죠.
변호사가 무슨 만능인 줄 알아.
음,
그렇게 말하면서 도망을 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마 경찰에 신고했는데 그건 이제 현행범은 아니죠.
음, 네.
뭐 나중에 이제 아마 처벌 이제 찾았겠지 뭐. 경찰이 CCTV 있으니까.
네, 찾은 거, 네, 다 찍히니까.
그러니까 한 2달 정도 있다가 아마 이제 아마 경찰에서 찾아가지고 구속 기소는 안 하고 그건 구속감은 아니니까 불구속으로 아마 검찰로 송치한 것 같아요.
네.
불구속 기소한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5월 정도 되니까 이제 검사가 볼 때는 이거 합의시키는 게 좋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.
음,
그래서 합의 조정을 아마 권유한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현장에 가서 이제 거기도 나오지는 않았다지만 하여튼 합의 조정 전화를 통해서 아마 이제 검찰 수사관이 아마 합의를 시킨 것 같아요. 70만 원에.
그래서 6월 2일까지 70만 원 보내라.
네.
근데 2주가 훌떡 더 넘었어도 약속한 날보다 안 보냈대.
안 보냈어요.
<laughs> 안 보냈대요. 안 보내서
어,
그냥 형사처벌 해주세요. 처벌.
음.
이제 처벌로 아마 이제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뭐 변호사 선임하면 된다고 하더니,
그 변호사 선임할 돈이면 70만 원 낼 돈도 없어래.
그러니까 그냥 지른 거였나 보네요.
괜히 질른 거지 진짜. 그래 이거는 지금 편의점 이제 이 얘기는 뭐 하나의 사례에 불과하고 2020년도 경찰청 통계를 보니까요. 편의점에서 가장 많이 일어난 범죄가 이제 이런 사건이에요.
음,
욕하고 아르바이트생 행패 부리고 그런 게 14,697건이에요.
맞아요.
이렇게 많다는 거예요, 이게.
와,
1년에. 2020년도만 그렇대요.
네.
그 총 범죄가 14,697인데 물론 그 중에서 절도가 한 6,000건 가까이 절도가.
음,
편의점에서 절도 가능한가?
그러게요. <laughs>
편의점에 CCTV 구석구석 안 비치나요?
그렇죠.
다 비추죠? 그거 못 훔쳐갈 텐데 어떻게 거기서 한 6,000건 정도가 절도 사건이 발생했고 뭐 상해, 폭행, 협박 이런 게 한 2,368건. 응? 야, 이거 뭐 편의점 아르바이트생 무서워서 하겠어 이거?
무서울 것 같아요. 진짜 새벽 시간에 특히, 네, 무서울 것 같아요.
특히 새벽 시간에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. 그래서 정말 내 생각은 이게 아마 체인 형태죠.
체인.
체인 형태로 되다 보니까 24시간 계약이 돼 있으면 이후 여름 나오고 24시간은 문을 열도록 돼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아르바이트생은 반드시 하나라도 구해서 하게 돼 있는 것 같은데, 만약에 그 지역이 늦은 시간에 손님이 좀 적고 예, 유동인구가 극히 적고 그러면 꼭 브랜드가 24시간이라고 본사에서 홍보를 했다 해가지고 그걸 꼭 고집하는 거는 저는 좀 고려해 볼 필요 있지 않겠나 싶어요.
네. 네. 맞아요. 네.
그렇게 그냥 우리 마트는 우리 브랜드는 24시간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오픈해야 됩니다. 이런 취지로 그냥 밀어붙이면 그 체인 들어온 그 가맹업자들은 진짜 손님 뭐 밤 꼴딱 새가지고 서너 명 받으려고 꼴딱 새게 하는 것도 내가 판단할 때는 그 생산적이지 않아요.
음, 그쵸. 네.
그런 거는 좀 그걸 뭐라 그래, 뭐 유두리란 말 쓰면 안 되고 뭐라 그러죠?
융통성.
융통성 있게, 융통성 있게 좀 해주면 안 될까 싶어요.
네.
기업도 그건 저 국가적으로도 이득이잖아요.
저도, 네. 그쵸.
아, 근데 정말 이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거 아르바이트 하는 그 밤늦은 시간에 꾸벅꾸벅 졸면서 아르바이트 하는 그 젊은이들 다 우리 자식 같은 아이들이에요.
맞아요.
대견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밤잠 안 자고 벌어서 학교라도 댕기려고 그러고 지 용돈이라도 부모한테 의존하지 않고 쓰려고 노력하는 그 건전한 사고방식을 가진 청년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네. 네.
그런 사람들한테 그 부모볼 되는 사람들이 가서 물건 던지고 함부로 얘기하고 이러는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 물건 던지고 막, 네. 저도요. 네.
정말 그거는 맞지 않습니다. 이건 내가 볼 때. 이 사람은 제가 생각할 때 지금 70만 원 합의를 지금 여기에 합의 조정 시켰는데 돈 안 줘서 안 하고 검찰에서 기소해서 약식 기소를 해도 100만 원 넘게 나가요.
음,
100만 원 넘게 나갑니다. 100만 원 넘게 나갈 거고, 오히려 저 본인 전과가 제대로 올라가고, 처벌받은 전과 제대로 올라가고 손해인데 이렇게 바보짓을 하네요.
그쵸.
그리고 정중히 좀 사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지금 상처가 됐잖아, 지금 보니까.
그쵸. 평생. 사실 충전기 빌려준 것 자체도 되게 감사해야 되는데, 당연한 일이 아닌데,
아, 그러면 원래 충전기는 빌려주는 거 아니죠? 편의점에서 빌려주나요?
네.
원래 그 돈 주고 빌려주나요?
그러니까 네, 돈 주고 충전할 수가 있어요.
아, 돈 주고는 충전할 수 있죠?
네.
그럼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내가 보니까 이 저 알바생 그 사람 거를 빌려갖고 한 10분 동안 그거 꽂아놓고 톡톡거리고 있으니까 아, 좀 주세요 한 건데 그게 좀 빌려주고 화나냐 뭐 이제 이렇게 한 것 같아요.
네, 알바생 걸 빌린 것 같아요. 네. 그쵸.
이러면 안 됩니다. 이거 진짜 이러면 안 돼요.
네.